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찌스입니다. 멸망의 징조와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 말씀하신 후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무화과는 다른 나무들에 비해 늦게 잎사귀를 내는 나무입니다. 잎사귀가 나면은 여름이 가까워졌다 생각할 수 있는 것처럼 이런 일이 일어나면 예수님께서 가까이 오셨음을, 곧 오시게 될 것임을 기억하라는 말씀입니다. 다만 정말로 오셨다는 뜻은 아닙니다. 이는 그러한 징조가 오는 것을 보면은 세상의 모든 것들은 헛되고 유한하여 모든 것이 끝나게 될 것임을 생각하고 예수님이 분명 다시 오실 것이니 이 땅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소망을 두고 예수님을 기다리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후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예수님 하셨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그러니 오겠다는 약속도 반드시 지켜질 것이다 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세상에 현혹되지 말고 오직 주님께만 소망을 두어야 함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 천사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 라고. 예수님 분명 다시 오실 것이지만 그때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알고 계신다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이 어느 날 어느 때에 올 것이다, 날짜나 시점을 얘기하는 사람들의 말을 믿어서는 안 됩니다. 언제 오실지 알 수 없다. 심지어 예수님도 모르시고 하나님 아버지만 아십니다. 다만 예수님 말씀처럼 깨어 있어야 합니다. 언제 오실지 알 수 없다는 말은 언제든 오실 수 있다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모른다는 긴장감을 가지고 늘 깨어 이 땅에서 주님을 따르며 이 땅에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야고보서 5장 8절입니다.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아멘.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반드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대하며 이 땅에 소망을 두지 말고 깨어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영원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언제 오실지 알 수 없지만 반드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대하며 기다리며 이 땅에서 세상의 것에 현혹되어 살아가는 것이 아닌, 미혹되어 살아가는 것이 아닌 오직 주님만을 쫓으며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하며 그 주님 품 안에 안겨 영원을 영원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